자, 잔짜 대리뽑기 이 탄. 또 요걸로 해달래요.
아무리 봐도 사기당하는 것 같아.
요걸로 부담이 엄청 커요. 만원으로 뽑는다. 해볼게요. 요걸로 탑을 쌓고 쌓고 얘를 갖고 가는 거야. 오케이. 얘를 뽑는다 이거지. 얘를 좋아하고.
야, 여기에선 뽑기 힘들냐?
그거 몰라, 해봐야 돼. 아직 그거 안 해봤는데 아직.
여기 있는 게 좋은 것들이 많은 것 같아.
내려놓고. 그렇지. 아, 내 탑이 이상하게 쌓였네 자꾸. 그럼 얘를 한, 잠깐만. 똑바로 놓고. 그렇지. 얘도 좋아한다고? 저 뒤에 있는 애?
응, 응, 상관없어. 드래곤볼 라미 뭐 이런 건 다 좋아해.
얘 탑으로 쓰려고 그랬는데. 탑이 어설퍼지는데?
아씨, 자꾸 당하는 느낌이 들지?
그러니까 탑이 저 정도면 이제 얼추 된 거고.
오, 프랭커도 있네. 야, 여기 좋은 거 많네, 이제부터. 다 뽑으면 되겠다, 하나씩. 오, 어쨌든 만 원으로 하나는 뽑았어.
하나. 예!
잘했어.
예! 하나 뽑았고.
성공했어, 인생.
탑을 잘 만들어 놔야 된다고 그러니까. 놓치마. 아으, 여기서 놓으면 어떡하니. 좀 더 끌고 가자. 그렇지. 가능성 높죠? 예!
야, 두 개 뽑았어.
두 개!
야, 인생 성공했어, 이 정도면.
나 이제 중수 가도 되는가? <laughs>
아, 이제 고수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 얘는 무겁나 보다.
응,
들고 엄청 애, 애먹네 얘가.
응.
낑낑거리네. 아, 일 회인데 이거 못 갖고 올 것 같은데? 야, 이거 오케이, 세 개.
야, 성공했어. 만 원에 세 개면은 씨발 완전 성공했어.
예. 자, 여러분 만원에 세 개나 뽑았어요. 세 개.
됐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완전 좋아요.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뽑은 걸. 대리뽑기 완전 대성공.
야, 만 원에 됐어. 오늘 됐네.
자, 그동안의 노력이, 자,
만 원에 세 개면 성공한 거야. 전번에 거까지 본전 뽑았어.
아유, 본전 뽑고 남았지. 훨씬 남은 거지.
이야,
자, 만원에 세 개. 저 이제 중수로 가도 되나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가도 되지 않아?
<laughs> 왜 이렇게 뿌듯하지?
따지면 모르겠고 나는 그런 거 안 따져.
자, 옆에 기계로 옮겨왔어요.
오늘
옆에 기계. 세팅 새로. 저건 이제 뽑을 게 없어가지고. 근데 여기선 뭘 뽑나? 큐포, 큐포는 별로야, 내가 볼 때.
이거는 뭐야?
얘, 얘네 여자애들 요런 거, 조그만 거. 얘네로 탑을 쌓자고. 어? 아, 여기, 여기도 놓는 범위야? 어, 대박. 이러면 곤란한데?
볼 땐 얘가 약한 것 같아.
아니, 이게 놓는 범위가 있는데 이게 틀려서 그래. 낑겨먹기! 양쪽으로 걸리나? 아우, 안 되네.
도로 하수로 가야 되겠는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박스에 끼는 거야. 근데 얘는 못 뽑을 것 같은데. 그냥 탑으로 쓰자. 탑 좋아.
됐어. 좋았어.
망했다. 일 회 날리고. 좀만, 좀만. 아우, 왜 또 글로 가냐. 망스멜인데?
이쪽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오, 열렸어?
응.
박스 열렸어.
왜? 열리면 좋은 거야?
아니, 안 좋지.
여기서 하나만 뽑자!
하나만 뽑으면 된다! 얘 한번 가져가 볼까?
이런 거를.
어?
또 들어가네.
이렇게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아, 밖에 들어갔네.
됐어. 그냥 건들지 마. 한 번 남았는데?
음.
날렸네?
가능성이 없어졌다. <laughs> 망했다. 제발 기도나 해라.
아이, 씨발.
탑으로 됐다, 야. 좀만 더 하면 얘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아이, 씨발, 천 원짜리 다 투자해?
오, 어, 조금만 해라, 조금만. 많이 하지 말고 한 일, 이천 원만 더 해보자.
그래. 하수로 도로 가냐? 중수로 갈 수 있냐? 보자.
뽑을 것 같다. 뽑을 것 같아. 그렇지.
됐어.
자, 금, 그만.
그만?
치파, 치파, 치파.
그만. 피파 땡. 아니?
자, 오늘의 조가 또 확인해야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뽑은 것 전부 다 가품. 음, 가품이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진품을 하나 또. 괜찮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번에 진품 하나 있겠지 뭐.